꿈꿔왔던 차가 갑자기 재정적 악몽으로 변한다면 어떨까요? 바로 보증 기간이 끝나는 순간 말이죠. 많은 차주들에게 이는 단순한 가정이 아니라 냉혹한 현실입니다. 예상치 못한 높은 수리비, 고장 난 전자 시스템, 그리고 돌멩이보다 더 빠르게 곤두박질 치는 중고차 가격까지. 하지만 예외도 있습니다. 바로 세월의 굴레를 딛고 선 차들입니다. 이 희귀한 고급차들은 세월을 거스르며 끊임없이 달려왔습니다. 보증 기간이 만료된 후에도 한 푼 한 푼의 가치가 있는 가장 믿음직한 고급차 십오 대를 소개합니다. 수십 년 동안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으며 몇 년 만에 수리점에 가야 하는 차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 목록의 마지막 차는 내구성의 한계를 뛰어넘는 진정한 강철 괴물입니다. 한때 상징이었던 브랜드보다 더 오래 살아남을 정도로 조용하고 흔들림 없는 모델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십오 위는 렉서스 이에스 삼백오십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가는 고급차 중 하나가 거리를 거의 눈에 띄지 않게 미끄러지듯 달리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조용하고 차분하며 토요타 캠리와 동일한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천 년대 후반 첫 모델부터 이천십 년대 후반까지 이에스 삼백오십은 편안함이 반드시 복잡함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토요타의 전설적인 삼 점 오 리터 비 육십이 지알에프 직렬 육 기통 엔진이 숨겨져 있습니다. 아발론과 하이랜더 같은 모델에서 찾아볼 수 있는 슈퍼 엔지니어링의 걸작입니다. 부드럽고 매끄러운 육 단 아이신 자동 변속기와 어우러져 거의 흔들림 없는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터보차저도, 에어 서스펜션도, 시한폭탄도 없습니다. 오직 금속과 오일, 그리고 인내심만이 존재합니다. 주행거리가 삼십이만 킬로미터가 넘는 운전자들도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 차는 여전히 부드럽고 차분하며 거의 기괴할 정도로 조용합니다. 오일을 교환하고 워터펌프를 교체했는데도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계속 달려나갑니다. 실내마저 세월의 흔적을 거부하는 듯합니다. 부드러운 가죽, 견고한 트림, 십 년이 넘은 지금도 흔들림 하나 없이 말끔합니다. 이에스 삼백오십의 비밀은 성능이나 광택이 아닌 절제된 우아함에 있습니다. 모든 차가 더욱 복잡해지려고 애쓰는 이 시대에 이에스 삼백오십은 단순함을 가장 큰 강점으로 삼았습니다. 어떤 패션 트렌드보다 오래가는 고요한 사치. 하지만 조용한 신뢰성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시대를 초월하는 엔지니어링에 메르세데스 스타 엠블럼이 있다면 어떨까요? 십사 위는 메르세데스 벤츠 이 삼백오십입니다. 이 차는 삼각별이 한때 진정한 엔지니어링의 우수성을 상징했던 이유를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메르세데스는 수십 년마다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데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생산된 더블유 이백십이 E클래스는 바로 그러한 순간을 보여줍니다.
강철과 고요함 속에 얼어붙은 듯 말입니다. 우아하고 절제된 디자인과 함께 유행을 좇기보다는 수십 년 동안 지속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다른 독일 세단들이 복잡함으로 눈부시게 빛나는 반면 이 메르세데스는 마케팅 담당자가 아닌 엔지니어가 만든 차량의 품격을 잃지 않고 세월을 견뎌냅니다. 삼 점 오 리터 브이 식스 엠 이백칠십육 엔진은 기존 엔진의 단점을 개선하면서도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토크를 유지하는 혁신적인 직접 분사 엔진입니다. 가장 신뢰할 수 있는 현대식 기어박스 중 하나인 칠 단 세븐 지 트로닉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정기적인 관리만 한다면 거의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에어 서스펜션은 없고 클래식한 스틸 스프링만 사용되었으며 합성 스티어링은 없고 정직한 유압식입니다. 도어 실과 대시보드조차도 전시장처럼 화려하게 꾸미기보다는 실제 주행 연비에 맞춰 설계되었습니다. 탄소 침전물, 관리 가능, 센서와 실, 저렴하게 교체 가능. 그 결과 진지하고 견고하며 고속도로에서 마치 명상에 잠긴 듯 편안한 올드 스쿨 메르세데스의 마지막 모델이 탄생했습니다. 유행을 좇지 않고 오히려 그보다 더 오래가는 차입니다. 깨지기 쉬운 럭셔리의 시대에 이 삼백오십은 시대를 초월한 엔지니어링이 단명한 기술을 능가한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다음 경쟁자는 터보차저, 드라마, 변명을 포기하면서도 꿈처럼 달리는 차입니다. 십삼 위는 비엠더블유 삼백이십팔 아이입니다. 진정한 럭셔리는 반드시 화려해야 성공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천칠 년식부터 이천일 년식까지 이 구십은 단순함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엔지니어링의 한 형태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른 제조사들이 터보 시대에 푹 빠져 있을 때에도 이 비엠더블유는 변함없는 모습을 유지했고, 바로 이러한 점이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오랫동안 사랑받는 현대 모델 중 하나가 된 이유입니다. 보닛 아래에는 강제 흡기 방식이 없는 동급 최후의 삼 리터 직렬 육 기통 엔 오십이 엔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새 오일과 냉각수를 공급받는 한 부드럽고 직접적이며 사실상 고장 나지 않습니다. 베어링을 손상시킬 터보차저도 고장 날 고압 펌프도 없습니다. 오직 정직한 정비 기술만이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육 단 수동 변속기든 지엠이나 제트에프의 자동 변속기든 이 비엠더블유는 최신 모델에서는 거의 찾아볼 수 없었던 기계적 순수함을 구현합니다. 물론 전기 워터펌프가 조금 더 빨리 고장나고 가끔 오일이 새는 등 나름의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단점들은 예측 가능하고 비용이 저렴하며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잘 관리하면 균형, 주행 감각, 그리고 단단한 강철처럼 오래가는 신뢰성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 구십 삼백이십팔 아이는 절제된 자세가 그 가치를 증명합니다. 가장 빠른 비엠더블유는 아니지만 영원히 믿고 맡길 수 있는 차입니다. 걱정 없이 성능을 추구하는 사람이라면 다음 경쟁자를 놓치지 마세요. 균형의 예술을 완성하는 차입니다.
십이 위는 렉서스 이즈 삼백오십입니다. 과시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고 진정한 엔지니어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차분하고 단호하게 보여주는 차입니다. 이천육 년식부터 이천이 년식까지 렉서스는 스포티한 민첩성과 전설적인 신뢰성 사이에 완벽한 균형을 찾아냈습니다. 겉모습은 절제된 듯 보이지만 그 안에는 운동선수의 심장이 뛰고 있습니다. 바로 토요타의 삼 점 오 리터 브이 식스 이 지알에프에스이 엔진입니다. 이 엔진은 매우 정교하게 설계되어 고장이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포트 분사와 직접 분사 방식의 결합으로 밸브가 깨끗하게 유지되고 초기 모델의 육 단 아이신 자동 변속기는 오랜 기간의 과격한 주행에도 부드럽고 매끄러운 성능을 유지합니다. 많은 유럽 경쟁차들과 달리 이즈는 역동적인 주행을 위해 에어 서스펜션이나 지나치게 민감한 전자장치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Double wishbone front axle과 multi-link rear axle은 불필요한 군더더기 없이 정확하고 정직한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렉서스의 전형적인 품질은 모든 스위치, 이음새, 그리고 모든 패널이 마치 영원히 지속될 것처럼 보입니다. 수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후에도 실내는 마치 고급 가죽처럼 우아함과 탄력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물론 워터 펌프와 엔진 마운트는 언젠가는 정비가 필요하겠지만 그건 일상적인 작업이며 큰 문제는 아닙니다. 이즈 삼백오십의 진정한 강점은 균형에 있습니다. 감정을 자극할 만큼 빠르면서도 자신감을 불어넣을 만큼 절제된 모습입니다. 평온함과 성능을 한 번에 겸비한 보기 드문 고급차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채널을 구독하세요. 어떤 차가 정말 오래가고, 어떤 차가 실망스럽고, 어떤 차가 정말 당신의 돈을 아깝게 여기는지 알려드립니다. 십일 위는 아우디 에이 식스 삼 점 영 티입니다. 이 차는 독일차조차도 때때로 클리셰를 깨뜨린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아우디는 절제되면서도 사실상 파괴할 수 없는 세단을 만들어냈습니다. 우아한 차체 아래에는 아우디 역사상 가장 신뢰할 수 있는 powertrain 중 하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로 슈퍼차저 삼 점 영 리터 브이 식스 엔진과 전설적인 팔 단 제트에프 자동 변속기입니다. 엔진 오일 라인을 태우는 터보차저도 복잡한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없습니다. 벨트 드라이브와 정밀함을 바탕으로 고전적인 기계적 정직함을 보여줍니다. 그 결과 힘없는 토크, 버터처럼 부드러운 기어 변속, 그리고 고급 브랜드의 이미지보다 훨씬 견고한 구동계가 탄생했습니다. 에이식스의 비밀은 바로 차분함에 있습니다. 이튼 슈퍼차저는 차갑고 조용하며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변속기는 새 오일을 넣으면 부드럽고 매끄러운 변속으로 보답하며 콰트로 사륜구동 시스템은 네 바퀴의 동력을 고르게 분배합니다. 워터 펌프, 피씨브이 밸브, 변속기 오일을 정기적으로 점검하는 운전자라면 그 만족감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세단은 삼십이만 킬로미터를 훌쩍 넘기면서도 아무런 소음 없이 오직 은은한 웅웅거림만 남습니다. 실내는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품격을 발산합니다.
순정 알루미늄, 부드러운 가죽, 그리고 도어를 닫을 때 특유의 아우디 특유의 딸깍거리는 소리는 변치 않는 품질이 상징입니다. 섬세하게 운전하고 세심하게 관리한다면 이육십삼 티는 당신에게 진귀한 무언가, 당신의 신뢰를 얻는 독일 고급차로 보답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단철처럼 단단하게 세월을 견뎌내는 세단이 등장했습니다. 마치 배기 시스템에서 천둥소리가 울려 퍼지는 듯합니다. 십 위는 인피니티 지 삼십칠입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차입니다. 이천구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생산된 이 모델은 순수하고 순수한 역학에 대한 일본의 러브레터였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금속적인 포효와 흔들리지 않는 블록으로 유명한 전설적인 삼 점 칠 리터 브이 식스 브이큐 삼십칠 브이에이치알 엔진이 장착되어 칠천오백 알피엠까지 힘차게 회전합니다. 가변 밸브 이벤트 및 리프트 시스템은 밸브 개방을 매우 정밀하게 제어하여 마치 살아있는 듯한 느낌을 선사합니다. 오른발의 모든 움직임이 즉각적인 추진력으로 전달됩니다. 터보차저도 전자식 마법도 없습니다. 타협하지 않는 만큼 정직한 순수한 연소 메커니즘만 있습니다. 변속기 또한 일본식 신뢰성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순수주의자들을 위한 육 단 수동 변속기나 제트코의 칠 단 자동 변속기는 새 오일을 사용하면 변함없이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소위 gallery seal, gallery seal에서 오일 누출이 발생하는 것과 같은 몇 가지 약점은 예측 가능하며 강화된 부품으로 영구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 후 지 삼십칠은 수십 년 동안 변함없는 출력과 신뢰성을 유지하며 마치 시계처럼 정확하게 작동합니다. 내부는 아날로그 계기판, 견고한 스위치, 그리고 세월이 흘러도 우아하게 빛나는 가죽 등 매력적인 단순함을 보여줍니다. 지 삼십칠은 당신을 편안하게 해주려는 것이 아니라 당신과 연결해 주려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지 삼십칠의 마법이 있습니다. 지 삼십칠을 아끼는 사람들은 현대식 터보차저 스포츠 세단이 오래전에 잃어버린 충성심을 얻게 될 것입니다. 아날로그 시대가 결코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저 인피니티 엠블럼만 달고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다음 경쟁자는? 지 삼십칠은 정제된 우아함을 위해 강력한 파워를 포기했지만 내구성 면에서는 주변의 거의 모든 것을 능가합니다. 구 위는 제이 삼십오 엔진을 탑재한 아큐라 티엘입니다. 진정한 럭셔리는 시끄러울 필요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이천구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이 세단은 일본식 정밀함의 조용한 천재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절제된 상징 아래에는 혼다의 전설적인 삼 점 오 리터 브이 식스 제이 삼십오 엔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혼다의 신뢰성에 대한 명성을 사실상 확립했습니다. 부드러운 주행, 강력한 성능, 그리고 부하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성능을 자랑하는 이 엔진은 과시적인 요소를 버리고 내구성을 중시합니다. 초기 모델에는 오 단 자동 변속기가, 후기 모델에는 육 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과시적인 요소도 놀라운 성능도 없습니다. 변속기 오일을 약 육만 사천 킬로미터마다 정기적으로 교환한다면 믿을 수 있는 성능을 보장합니다.
이 차의 강점은 화려함이 아니라 예측 가능성에 있습니다. 제이삼십오의 유일한 주요 정비 작업은 타이밍 벨트인데 이마저도 계획된 정비입니다. 결함이 아니라 순전히 일상적인 정비입니다. 아큐라 정비 일정을 준수하는 운전자들은 삼십이만 킬로미터가 넘는 주행거리를 기록하는데 이 중 베어링과 부식만 노후화로 인해 정비가 필요합니다. 티엘은 감탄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한 번 사서 현명하게 관리하면 십 년이 지나도 여전히 숨은 보석처럼 우아하고 견고하며 믿음직한 차입니다. 제대로 만들어지면 고급스러움도 결코 퇴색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는 기계입니다. 그리고 다음 경쟁자는 바로 이 방탄 공식을 렉서스만이 달성할 수 있는 조용한 완벽함으로 포장한 차입니다. 팔 위는 렉서스 지에스 삼백오십입니다. 마케팅 부서가 아닌 엔지니어들이 직접 설계한 결과물입니다. 이천칠 년에서 이천일 년 사이에 제작된 이 차에는 토요타의 전설적인 삼 점 오 리터 브이 식스 이 지알에프에스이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세월의 흔적 없이 터보차저 경쟁자들을 조용히 압도합니다. 디포에스 듀얼 분사 시스템은 포트 분사와 직접 분사를 결합하여 다른 엔진에서 흔히 발생하는 탄소 침전물 없이 깨끗하고 일관된 동력 전달을 제공합니다. 이 엔진은 렉서스 장수의 핵심입니다. 부드럽고 생동감 넘치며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기술적으로 지에스는 절제력의 전형적인 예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약점인 워터펌프의 미세한 누수는 굳이 언급할 필요도 없습니다. 제조 연도에 따라 육 단 또는 팔 단 아이신 자동 변속기는 정밀하게 변속되며 사실상 고장 나지 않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세시 부품은 예측 가능하게 마모되지만 전자장치는 견고하게 작동합니다. 정비가 필요하지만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차입니다. 도로 위에서 지에스는 시대를 초월하고 견고하며 속삭임처럼 조용하고 놀라울 정도로 빠릅니다. 실내에도 변함없는 일관성이 깃들어 있습니다. 삐걱거리는 소리도 흐릿한 느낌도 없으며 모든 버튼은 처음처럼 찰칵거리는 소리를 냅니다. 오랜 세월이 흐른 지금 오너들은 성능보다는 평온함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지에스 삼백오십의 비밀입니다. 단순히 주행거리를 늘리는 데 그치지 않고 왜 모든 고급차가 이렇게 우아하게 나이 들 수 없는지 의문을 품게 합니다. 하지만 스칸디나비아의 단순함이 이 대열에 합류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다음 경쟁자는 논리와 장수를 자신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결합합니다. 칠 위는 볼보 에스 육백오입니다. 안전성과 실용성이 상호 배타적이지 않음을 입증하는 차량입니다. 이천십 년대 초반 출시된 에스 육십은 볼보의 강력한 이 점 오 리터 터보차저 오 기통 엔진과 육 단 아이신 자동 변속기, 그리고 옵션 사양인 할덱스 사륜 구동 시스템을 결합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에 담겨 있어 차량 내부보다는 정형외과적 걸작품을 연상시킵니다. 이 엔진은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에도 문제없이 작동하며 추운 날씨에도 부드럽게 작동하고 기계 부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충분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타이밍 벨트는 우연이 아닌 정기적인 교체 주기에 따라 교환되며 정기적으로 냉각수를 보충하고 피씨브이 시스템을 유지 관리하는 사람이라면 이십만 킬로미터가 훨씬 넘는 주행 거리에서도 이 엔진이 여전히 웅장하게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기어박스는 오일 교환 후 매끄럽고 부드러운 변속으로 보답하고 할덱스 시스템은 신선한 윤활유로 정확하게 반응합니다. 모든 것이 스웨덴 특유의 고요함으로 세월의 흔적을 간직합니다. 차체는 견고함을 유지하고 버튼들은 만족스러운 클릭감을 유지하며 심지어 페인트 칠조차도 보호 장갑처럼 도로의 오염을 견뎌냅니다. 정기적인 정비는 front control arm bushing, 간헐적인 휠 베어링, 그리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점화 코일에만 국한됩니다. 정비를 소홀히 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알 수 없는 전자장치 문제도 값비싼 놀라움도 없습니다. 보상, 오랜 세월, 그리고 수많은 겨울을 견뎌낸 후에도 견고하고 조용하며 믿음직한 고급 세단. 시끄럽지도 않고 과시적이지도 않은 바로 그것이 이 차의 장수를 설명해줍니다. 간결한 터보차저, 보수적인 전자장치, 그리고 쇼맨십보다는 균형에 맞춰 튜닝된 섀시. 능숙하게 운전하고 정직하게 관리한다면 에스 육백오는 오랫동안 스트레스 없는 신뢰성으로 보답해 줄 것입니다. 하지만 다음 경쟁자는 미국의 상징을 달고 있지만 신뢰성에 관해서는 토요타와 똑같습니다. 육 위는 캐딜락 엑스티에스입니다. 밤낮으로 안정적으로 임무를 수행하는 차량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기사 서비스나 회사 차량들이 공항 이동부터 야간 고속도로 주행까지 어떤 상황에서든 문제없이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을 찾을 때 이천십 년대 중반에서 후반에 제작된 이 모델을 선택합니다. 이 대형 캐딜락은 자연흡기 삼 점 육 리터 브이 식스 엔진과 강력한 육 단 지엠 자동 변속기를 결합했으며 전륜 또는 사륜 구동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번거로운 에어 서스펜션이나 듀얼 클러치 변속기의 번거로움 없이 깨끗한 덱스론 변속기 오일과 깨끗한 냉각수를 사용하면 부드럽고 조용한 구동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엘에프엑스 브이 육 엔진은 이전 세대의 체인 문제를 해결했으며 정기적인 오일 교환만으로도 삼십이만 킬로미터가 훨씬 넘는 주행 거리에서도 믿음직한 파트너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넉넉한 크기에 놀라울 정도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옵션 사양인 Magnetic Ride Control 서스펜션은 기대 이상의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마모가 발생하더라도 일반 쇼크 업소버로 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씨유이 시스템의 민감한 터치스크린, 간헐적인 진공 펌프 교체, 그리고 가끔씩 작동을 멈추는 휠 속도 센서 등이 몇 가지 단점으로 지적되지만 심각한 문제는 아닙니다. 실내는 비즈니스 클래스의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고급 소재, 편안한 시트, 그리고 오랜 세월 사용에도 만족스러운 딸깍 소리를 내며 닫히는 도어까지. 십 년이 지난 지금도 보험료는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아마도 많은 엑스티에스 운전자들이 운전기사처럼 차분하고 사려 깊고 효율적으로 운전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모델의 공식입니다. 매끄러운 기계 장치, 뛰어난 냉각 시스템, 그리고 어떤 정비소에서든 감당할 수 있는 간편한 유지 보수. 완벽하게 제작된 가전제품처럼 안정적으로 작동하는 럭셔리를 찾는 사람이라면 캐딜락의 조용한 승리를 엑스티에스에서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음 차는 어떨까요? 이 불굴의 공식을 렉서스의 절제된 우아함으로 더욱 다듬을 것입니다. 오 위는 토요타 아발론 리미티드입니다. 과시적인 요소 없이 절제된 고급스러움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델이죠. 비결은 렉서스 오너들이 직접 추천하는 차를 사면 됩니다. 이천십 년대 초후반 아발론은 토요타의 전설적인 삼 점 오 리터 브이 식스 이 지알에프이 엔진과 팽팽하게 당겨지고 단열 처리된 새시를 결합한 시간이 말해줄 것입니다. 전통적인 포트 연료 분사 방식은 끔찍한 카본 축적을 방지하고 육 단 아이신 자동 변속기는 안정적이고 눈에 띄지 않게 작동합니다. 제 기능을 다하고 주변 환경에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 하이브리드 버전은 토요타의 검증된 유성식 이씨비티 시스템을 사용하는데 이 시스템은 사실상 기어 변속 없이 작동하기 때문에 약점이 거의 없습니다. 진정한 수명은 이렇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워터펌프에서 누수가 발생하거나 엔진 마운트가 파손될 수 있지만 그 외에는 오일 교환, 필터 교체, 타이어 교체 등의 정비가 필요합니다. 아발론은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하면서도 결코 답답하지 않습니다. 시속 백십 킬로미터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오랜 세월 사용에도 실내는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브레이크와 냉각 시스템의 내구성이 뛰어나고 부품 가격도 중형차 수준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회사 차량 고객들이 아발론을 선호합니다. 보험료는 놀라울 정도로 저렴합니다. 감가상각은 모두가 렉서스 특유의 가격표 없이 렉서스 특유의 편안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증 기간이 만료된 후 정비소에 발이 묶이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아발론은 완벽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마음의 평화, 예측 가능성, 그리고 내일의 운전이 문제없이 보장된다는 확신을 중시하는 성인을 위한 럭셔리 세단입니다. 그렇다면 다음 모델은 어떨까요? 현대적인 럭셔리가 반드시 복잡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오히려 강력하고 절제된, 그리고 놀라울 정도로 접근성이 뛰어난 모델입니다. 사 위는 제네시스 팔십삼 점 팔입니다. 진정한 럭셔리는 복잡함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음을 증명하는 차입니다. 이천십 년형 지팔십은 클래식 자연흡기 엔진, 넉넉한 냉각 시스템, 자체 개발한 팔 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고속도로 저회전에서도 엔진을 편안하게 유지하도록 튜닝된 튜닝까지 전통적인 방식을 고수합니다. 에어 서스펜션이나 정교한 듀얼 클러치 변속기는 없습니다. 단단한 차체, multi-link 서스펜션, 그리고 편안함과 내구성을 위해 제작된 부식만 있습니다.
직접 분사 방식의 삼 점 팔 리터 브이 식스 엔진은 놀라울 정도로 견고함을 입증했습니다. 장거리 주행 시에도 밸브가 깨끗하게 유지되며 단거리 주행이 잦은 운전자라면 가끔 흡기 청소를 통해 예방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완전히 고요합니다. 두꺼운 창문, 푹신한 카페트, 리어 버튼들, 모든 것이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전자장치들은 실험적인 느낌이 아니라 성숙해 보이는데 바로 이 점이 G클래스가 우아하게 세월을 견뎌낼 수 있는 이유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프론트 부싱과 엔진 마운트는 마모되지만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지나치게 민감한 터치스크린이 아닌 사람의 손에 맞춰 설계되었기 때문에 여전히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감가상각이 이미 과거의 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총소유비용, 티씨오는 이제 고급차보다는 중형차에 더 가깝습니다. G클래스 성공 비결은 바로 지루한 탁월함입니다. 감동을 주는 것이 아니라 설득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엔진오일을 교환하고 타이어 위치를 바꾸고 조용한 주행을 즐기세요. 그게 전부입니다. 위험도 드라마도 없이 절제된 완벽함만 있을 뿐입니다. 십 년이 지난 지금 이 조용한 성능은 마치 돈을 쓴 적이 없는 듯한 메아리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다음 모델은 그 콘셉트를 한 단계 더 발전시켜 스트레스라는 것이 무엇인지조차 잊을 만큼 부드러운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삼 위는 기아 구백오십입니다. 고급 세단의 넉넉한 공간과 편안함을 원하지만 지붕 위에서 큰 소리로 떠들 필요는 없는 사람들을 위한 숨은 보석과도 같은 차입니다. 이천십 년대 중반에 제작된 기아 구백은 웅장한 오 리터 브이에잇 타우 엔진을 탑재하여 화려함보다 정숙함을 중시하는 고급 세단 애호가들을 겨냥했습니다. 이 엔진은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눈에 띄지 않게 작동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오일 교환과 정기적인 정비만 필요합니다. 에어 서스펜션이나 복잡한 디퍼렌셜 없이 스틸 스프링, 견고한 multi-link rear axle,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시 개인 전용기를 타고 나는 듯한 느낌을 주는 차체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타우 브이에이의 직접 분사 시스템은 견고하고 고장이 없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장거리 주행이 잦은 운전자들은 오일 교환, 점화 플러그, 필터와 같은 정기적인 정비를 제외하고는 정숙성과 신뢰성이 뛰어나다고 말합니다. 사소한 단점이라면 초기 모델의 인포테인먼트 장치나 도어, 잠금 액추에이터가 노후화되는 경우가 있지만 이는 쉽게 수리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가죽과 목재로 마감되어 외교관 차량의 품격을 더해주며 뒷좌석은 일반적인 뒷좌석보다는 일 등석에 더 가까운 느낌을 줍니다. 감가상각? 이제 옛날 이야기죠. 요즘은 이 차를 최저가에 구매하고 최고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고급 현대 및 기아 모델과 많은 부품을 공유하기 때문에 예비 부품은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과소평가된 구식 고급 세단이 탄생했습니다. 조용하고 믿을 수 있고 차분한 차입니다. 편안한 주행과 예측 가능한 연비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기아 구백은 걱정 없는 드라이빙의 비밀 열쇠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다음 세단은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과시가 아닌 편안함을 위해 만들어졌으며 절제된 우아함의 대가입니다. 이 위는 럭셔리 세단 중 과소평가된 에이스, 뷰익 라크로스 삼 점 육입니다. 보닛의 엠블럼은 잊으세요. 이 차가 진정한 신뢰성의 의미를 제대로 보여줍니다. 삼 점 육 리터 브이 식스 엘에프엑스 엔진과 육 단 지엠 자동 변속기를 탑재한 라크로스는 이천십 년대 후반 단순한 승차감을 추구하는 운전자들 사이에서는 비밀로 여겨졌습니다. 엘에프엑스 엔진은 이전 모델인 엘엘티의 타이밍 체인 문제를 해결했으며 정기적인 오일 교환만으로도 거의 소음이 들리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현명한 운전자라면 e-Assist가 적용된 하이브리드 버전은 피하고 순수 삼 점 육 버전을 선택할 것입니다. 시스템도 적고 예상치 못한 문제도 적으며 더욱 조용하고 평화로운 주행을 즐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변속기에는 신선한 덱스론 기어 오일과 나뭇잎이나 먼지가 없는 깨끗한 라디에이터만 필요합니다. 이러한 사항들을 준수하면 수십만 킬로미터 동안 버터처럼 부드럽게 변속됩니다. 서스펜션은 편안한 주행 경험을 위해 튜닝되어 있습니다. 대형 브레이크, 합리적인 타이어, 그리고 예측 가능한 마모를 보이는 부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부 소재는 유행보다 노화가 더디게 진행됩니다. 장거리 주행 후에도 시트는 편안함을 유지하고 내부는 단열이 잘 되어 있으며 노면 소음은 외부로 새어나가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정비는 엔진 mount, stabilizer link 또는 휠 베어링 정도입니다. 값비싼 정비도 특별한 정비도 아닙니다. 보험료와 부품 비용은 일상적인 수준이며 개인 정비소는 이 powertrain을 속속들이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라크로스가 약속하는 것입니다. 합리적인 유지비와 오랜 세월 쌓아온 신뢰성을 바탕으로 한 고급스러운 드라이빙 경험 말입니다. 차고 룰렛 걱정 없이 편안하게 운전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이 뷰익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차량, 시간을 초월하고 트렌드를 앞서 나가며 진정한 품질은 결코 시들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한 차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위는 턱시도를 입은 시대를 초월한 리무진, 링컨 타운카입니다. 이천십 년대 초까지 포드의 전설적인 팬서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된 이 차는 불굴의 고유함의 전형이었습니다. 공항, 호텔, 끝없는 고속도로 등 모든 곳을 누비며 수백만 마일을 쉼없이 달렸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사 점 육 리터 브이에잇 modular 엔진이 장착되어 있으며 새 오일과 간헐적인 관리만 필요한 강력한 주철 엔진입니다. 사 단 사 알 자동 변속기는 간단하고 수리가 쉬우며 깨끗한 메르콘 변속기 오일을 사용하면 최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고전적인 사다리꼴 프레임 구조는 요철을 마치 도로 소음처럼 걸러냅니다. 움푹 패인 곳이라도 프레임에 거의 잡히지 않습니다. rear air spring이 결국 마모되면 많은 차주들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일반 스프링으로 교체하고 계속 운전합니다. 세월의 흔적이랄까요? 흡기 매니폴드 마모, 가끔씩 mixing flap actuator나 light control module이 고장나는 정도입니다.
회사 차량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사소한 문제들이고 심각한 문제는 아닙니다. 실내는 마치 넓은 좌석, tinted window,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조작할 수 있는 스위치까지 마치 굴러다니는 거실 같은 느낌을 줍니다. 예비 부품은 저렴하고 배선도는 쉽게 구할 수 있으며 도심이든 시골이든 어떤 차고에서든 쉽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타운카의 진정한 매력은 바로 이것입니다. 픽업트럭에 버금가는 품격과 편안함, 그리고 유지보수의 편리함까지. 깨지기 쉬운 첨단 자동차가 넘쳐나는 세상에서 타운카는 변함없는 약속입니다. 한번 사면 잘 관리하고 새 차를 계속 사려고 하는 당신의 인내심보다 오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터두 오토즈에서는 어떤 차량이 정말 믿을 수 있는지, 어떤 차량의 단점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차량이 투자 가치가 있는지 알려드립니다. 어떤 차량이 정비소가 아닌 차고에 있어야 하는지 알고 싶으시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